육억대 한강뷰 아파트 일 탄 섬세 버전. 누구나 살고 싶어 한다는 한강변 아파트. 한강변에 위치한 대표 아파트 중 하나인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일 이 차는 전용 백삼십일 위가 오월 오십억 삼백만 원에 거래됐다고 합니다. 성동구 성수동 트리마제 전용 팔십사 위도 같은 오월 삼십오억 사백만 원에 팔렸는데요. 걸어서 한강에 갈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다른 아파트는 없을까요? 서울, 경기권에서 도보로 한강에 접근할 수 있는 아파트를 찾아봤습니다. 서울 전용 면적 사십구 이백오십구 이 육억 원대 한강변 아파트 케이비부동산 데이터허브에는 코너가 있는데요. 필터에 원하는 가격대와 면적, 입주 연차, 세대수 등을 설정하면 조건에 해당하는 단지가 나옵니다. 서울에서는 전용 면적 사십구 이백오십구 이 육억 원대 아파트를 강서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강서구 마곡동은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입주한 이십육 년차 아파트입니다. 전용 면적 오십구 이천백십사 이 여덟 개 동 사백칠십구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중 전용 오십구 이 시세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삼월 일 층이 오억 칠천만 원에 유월엔 십 층이 육억 칠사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서울 지하철 구 호선 양천향교역과는 거리가 있지만 한강, 공산, 서울식물원 습지생태공원이 가깝고 공항철도 구 호선 마곡나루역을 이용해 김포공항, 마곡, 여의도, 마포 업무지구 접근성이 편리합니다. 단지 규모가 큰 강서구 한강변 아파트로는 가양동 가양성지 이 단지와 가양강변 삼 단지, 가양 육 단지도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입주한 일 육백이십사 가구 규모의 가양 이 단지 성지는 전용 사십구 위가 유월 육억 팔 오백만 원에 팔렸습니다. 서울 지하철 구 호선 양천향교역을 이용할 수 있고 한강 공암나루 근린공원도 가깝습니다.